청송군은 오는 11월 2일까지 포털사이트 다음을 통해 제19회 청송사과축제 온라인 축제를 개최합니다. 지난해 온라인 축제에는 100만 명이 참여하며 기록적인 성과를 거뒀습니다. 특히 모바일 환경에 익숙한 AMZ세대가 대거 유입돼 새로운 고객층을 확보하는 계기가 된 만큼 올해는 오프라인 축제와 병행해 더 많은 국민과의 소통을 도모한다는 계획입니다. 온라인 축제는 현장 프로그램을 간접 체험할 수 있도록 기획돼 관람객 유치 확대와 축제의 지속성·안정성 확보, 나아가 글로벌 축제로 도약하기 위한 의미 있는 시도가 될 전망입니다. 주요 관광지 홍보와 함께 사과난타, 사과선별로또 등 대표 콘텐츠를 온라인 게임으로 구성해 남녀노소 누구나 시공간 제약 없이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다음 포털에서 청송, 청송, 사과축제 등을 검색하면 됩니다. 한편 오프라인 제19회 청송 사과축제는 10월 29일부터 11월 2일까지 5일간 청송읍 용전천 일원에서 열립니다. 축제 현장에서는 청송사과 퍼레이드, 꽃줄엮기 전국대회 등 주민과 관광객이 함께하는 참여형 프로그램과 청송 골든벨, 사과방망이 체험, 각종 전시 판매, 공연이 마련됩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해 더 많은 분들이 청송사과축제를 접할 수 있도록 준비했다며 온라인으로 먼저 즐기고 현장에도 방문해 풍성한 볼거리와 체험을 만끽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북도민방송 김민희 기자였습니다.